안녕하세요. 오늘은 LPG 자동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원래 가스차는 아무나 구매를 못했었는데요. 장애인분들, 그리고 국가유공자, 택시, 렌터카 사업자만 칠 인승 미만의 차량을 구매할 수 있었죠. 뭐 일반인은 오 년 이상 된 중고차나 새 차로 모닝이나 레이, 스타렉스, 봉고 등 몇몇 차종은 구매가 가능했었지만 사실상 이용하기 힘든 실정이었습니다. 그나마 의무 LPG 수입량이 늘어나고 가스차를 구매하시는 장애인분들 중 경제적으로 취약한 층이 많아서 이들의 재산상 손실을 보존하기 위해서 오 년 이상 된 차량에 한해서 칠 인승 미만의 승용차 명의 이전이 장애인 그리고 국가유공자 차량은 이천십일 년도부터, 렌터카와 택시는 이천십칠 년도부터 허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이천십구 년 삼월 십삼일 미세먼지 대책으로 일반인들도 사월부터 모든 LPG 차량을 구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가스차의 특징을 몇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가스차는 가솔린 차량과 연료계통을 제외하고는 구조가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가솔린 차량을 출고 후 가스차로 개조가 가능했습니다. 반대로 가스차를 사서 가솔린으로 개조가 가능했죠. 중고차 매물을 보시면 가끔 이러한 매물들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가스는 가솔린보다 값이 훨씬 저렴한데, 하지만 가스는 가솔린에 비하여 열량이 적기 때문에 연비도 그만큼 적고 상온에서 불안정한 연료이기 때문에 연료 특성상 부수적인 에너지 손실이 많습니다. 그리고 출력 또한 떨어지기 때문에 사람들이 선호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요즘 새로 나오는 가스차들은 예전과 달리 가솔린과 성능이 크게 차이 나지 않기 때문에 장점이 더 많이 남은 상태입니다. 세 번째, 엔진이 일을 하다 보면 안에 불순물이 축적되기 마련이고 그렇기 때문에 오랫동안 관리를 하지 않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하지만 가스차의 경우 그렇지 않기 때문에 고장날 일이 별로 없어서 가솔린 차량 대비 엔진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수리비는 뭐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번째, LPG 가스는 일반 주유소와 함께 취급이 불가능한데요. 여러분들이 휴게소만 가시더라도 일반 주유소와 LPG 주유소는 약간 떨어져 있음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도심에서도 주유소를 따로 지어야 하기 때문에 보통 가솔린 주유소 팔 대 가스 주유소 이 정도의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유소를 찾아다녀야 하기 때문에 이것도 가스차의 단점 중 하나이죠. 다섯 번째, 놀랍게도 여러분이 고기 먹을 때 사용하는 부탄가스도 별도의 어댑터를 통하여 주입하면 임시적으로 운행을 할 수 있는데요. 차가 퍼지고 주변에 편의점이 있거나 슈퍼가 있다면, 그리고 별도의 어댑터를 사용하실 수 있다면, 물론 임시인 이유는 썬 연료 한 캔의 가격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여러분들이 택시 트렁크에 짐을 실을 일이 있다면 한 번쯤 엄청나게 큰 가스탱크를 보셨을 텐데요. 이것을 봄배형 탱크라고 합니다. 물론 최근에 나온 쏘나타 디엠팔이나 르노삼성의 몇몇 차들은 봄배형이 아닌 도넛형으로 나오는데요. 트렁크 바닥에 놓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공간 활용성이 매우 높아지게 됩니다. 그런데 왜 현대의 다른 차들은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요? 바로 용량의 차이 때문입니다. 쉽게 생각해서 봄배형이 도넛형보다 일 점 오 배 정도 용량이 많다고 생각하시면 되시는데요. 물론 쏘나타 디엠팔은 도넛형임에도 봄배형보다 용량이 더 많습니다. 용량이 작을수록 충전소를 자주 왔다 갔다 해야 하기 때문에 도넛형과 봄배형 둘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가스는 가솔린이나 디젤에 비하여 엔진오일의 열화 현상이 심하기 때문에 일반 엔진오일을 사용 시 조금 더 자주 교체를 해줘야 되는데요. 물론 가스차 전용 엔진오일도 있지만 일반적인 카센터에서는 취급을 잘 해주지 않기 때문에 이 점은 꼭 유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LPG 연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겠습니다.